Sexy girl.
너무 더워요.
하지만 섹시하지만 여름 수중. <laughs> 겁나 여름 수중. 안녕, 소 안녕. 귀염둥이.
여기라고 나오는데?
뭐라고?
여기라고 나와.
여기야?
Follow me.
Thank you.
Google Map is here, but it's not good for the motorbike. It's very bumpy. It's better because I'm a tourist guide here.
Oh, really?
Tour guide, yeah.
Oh,
야, 너무 멋있잖아. 잉크만 waterfall. 저기. You can do it! 아니, 10m 넘는 것 같은데? Ready? One. Woo! Whoa, no way. Oh, it's so high.
You can go down, not so high.
Oh, it's so high.
It's okay.
<laughs>
You hear?
What is the waterfall's name?
Pahangog.
빵하고?
Yeah, the Twin Falls.
오.
It's more beautiful.
와. 와. 너무 멋있다, 어떡해. 와. 와. 와, 진짜 믿을 수 없는 광경이야. 미쳤다, 미쳤다. 와.
어, 피터 점프할 건가 봐. 와. 피터 죽인다. 와. 와, backside.
나 너무 좋아. 나도.
아, 이제 안다로 떠나러 갑니다. 안녕, 폭포야.
Do you have a lami place any near here?
라미, 라미. <laughs>
No? Not here? That's the only bread?
여기.
I saw some bread.
그러면 좀만 더 갈까?
음료라도 마실까? 음료 마실까?
음료?
물.
그럴까?
Guapa.
I'm gonna try.
Guapa, guapo.
Guapa means beautiful.
아, guapa, guapo.
I know that one.
<laughs> 좀 시원한 거.
아, 나도.
Super cold. Bye, guapo. <laughs>
오아시스.
아, 살 것 같다.
우린 지금부터 얼마나 더 가야 되냐면 1시간 정도 더 가야 돼요.
1시간. 많이 왔네?
응.
지도 보여주세요. 어디, 우리 저 파란색.
여기까지.
오케이.
배터리가 없어.
아. 꺼졌어?
거기 오토바이 있잖아.
어, 하자. 야, 여기 마켓도 있다. 마켓도 있다. 오, 야, 맛있겠다.
오, 맛있겠다.
당나귀. 우와. 우리 잘 왔다.
어, 그러니까 잘 멈추다.
좋아.
Race Specific barbecue?
Good, good. Very fast barbecue. Hi. Hi.
뭐.
Yeah.
그래. 너무 많지 않겠지? There's too many?
아, okay. Two rice.
Too right?
Maybe we
Okay, I'll just serve it later.
이거를 이렇게 손으로 먹으래요. 손으로 먹는 거 너무 좋아.
끊었습니다.
이게 바나나 잎인가? 냄새나?
아니?
맛있나요?
음. 아까 앞에 애기가 가르쳐준 소스 만드는 법을 만들었는데, 최고.
응. 아, 근데 닭이 너무 맛있어, 진짜.
음. 돼지도.
너무 충격적으로 맛있다. 돼지 어딨어? 아니, 넷플릭스에서 필리핀 전통 음식 이거 꼬치 나왔을 때.
아, 진짜?
응. 그래봤자 그냥 꿀맛 난 닭이겠거니 했거든? 꼬치구이. 근데 아, 미쳤다.
약간 탄두리 치킨 같은데?
응? 탄두리 치킨?
탄두리 치킨.
어, 약간 그런 느낌도 있다. 근데 좀 더 뭔가 더 감칠맛?
음.
조금 달고 또 막 엄청 그렇게 단 것도 아니고 뭐라 해야 되지? 맵지도 않고. 근데 소스는 너무 상큼하고 난리 났다. 우리 더 먹을 것 같지?
음.
아니, 나는 약간 이런 여행 스타일을 좋아하는데 이런 여행 스타일 안 맞는 사람 너무 많잖아.
음. 음.
근데 막,
그치, 맞아.
불편하고 약간 힘들고 덥고 짜증나고 그럴 수 있으니까 그 길에서 아무거나 먹는 거 싫을 수도 있고.
맞아, 그치. 그런 사람이 있지, 맞아.
그래서 조금 걱정했어.
음.
원래 우리 플랜은 이게 아니었는데 맨 처음 플랜은 여기까지 오는 것도 아니었고, 그랬는데 기억도 안 나?
우리 플랜? 맨 처음 플랜 뭐였지?
근데 계속 팡라오에 있는 거였던 것 같아. 근데 너가 중간에 못 갈 수도 있다 그래가지고 그래 그래도 어떡하지 하다가 그냥 뭔가 구글 맵 보다가 호기심 생겨가지고 여기도 가볼까 하다가 그냥 나 혼자 막 갑자기 맘대로 짰잖아.
응.
그러다가 너가 나중에 다시 갈 수 있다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걱정됐어. 일단 내가 짜는데 일단 보여는 줘볼까 해가지고 괜찮을 것 같니? 근데 너 괜찮다고 그래가지고 좋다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좀 다행인데 막상 오면 약간 짜증나고 다시는 얘랑 안 가야지 <laughs> 약간 이럴까봐 걱정했어.
난 너무 좋아.
아, 진짜 걱정해서 너무 다행이다 진짜.
난 너무 좋아. 왜냐면 너도 알다시피 내가 되게 뭐라 그러지?
까다롭지 않아?
항상 까다롭지 않기도 하고 항상 조심, 약간 겁이 많아.
<laughs> 음,
그래서 뭔가 이런 걸 되게 좋아하는데 내 주변에 항상 같이 여행 갔던 친구들은 나보다 더 겁이 많은 친구들이었어.
그런 것 같아.
응. 그래서 약간 내가 못하는 거를 한 번 더 오케이를 해주면서 약간 한 발 더 나가주는 그런 사람이 맞아.
사실은 너가 이런 걸 좋아하는데,
더 완전 필요했었던 것 같아.
나 여행을 그러니까 누군가 같이 해본 경험이 별로 없어가지고 이렇게 뭔가 맞춰가면서 하는 거를 잘 못한단 말이야? 그래서 약간 알고 싶은 게 있어.
응.
굳이 맞출 필요 없지 뭐. 우리는 그냥 적당히 알아서.
뭔가 내가 뭔가 맞춰주고 배려할 수 있는 부분이 어떤 게 있을까 조금 궁금했어.
넌 이미 나한테 충분히 배려한 것 같아. 그렇지 않아? 너는 내가 보기에는 계속 나한테 내가 지금 어떤지 상태를 신경 쓰고 어떤지 나한테 의사를 물어보고 난 너가 충분히 배려하고 있는 것 같아. 더 이상 배려할 필요는 없는 것 같고.
맞지. 고마워. 우리 잘 맞아서 그런 것 같아.
응, 그래서 나는 오히려 내가 못하는 것들, 내가 겁나서 못하는 것들을 너가 한 발짝 더 해줘서 좋고, 내가 그런 거에 보수적이니까 <laughs> 너가 위험할 때마다 내가 약간 아 이건 아닌 것 같아 라고 잘라낼 수 있어서 좋고.
응, 음, 음, 응. 얘기해. 진짜 계속 얘기해줘.
어. 그래서 나는 그래서 좋은 것 같아.
음, 고마워.
내가 고맙지.
야, 나도 말은 혼자 여행하는 거 좋아한다고 하는데 사실은 맞는 사람이 없어서 <laughs> 그런 거거든.
그리고
내가 아까 외로울 때 있었어.
당연하지.
특히 나는 그래서 항상 주변에 친구를 사귀었거든.
응,
근데 계속 같이 다닐 수도 없고 이렇게 같이 다니는 게 막 항상 편한 것도 아니고.
맞아.
허진, 다음에는 함께 하자.
그래.
허진!
이게 뭐야.
보고 있니, 허진?
우리 세 명인데 한 명이 없잖아.
그래. Triple 여행해야지.
응.
아이, 너무 귀여워. 바우와우 같아. 아, 귀여워. 뼈 먹으면 안 될 것 같은데. 냠냠, 맛있어요? 네, 맛있어요. 아, 우리 이렇게 <laughs> 먹고 두 접시 먹고 332밖에 안 나왔어. 대박이다. 진짜 싸다.
What is that sauce? Is it barbecue sauce? I love that sauce.
라미, 라미. <laughs>
How long you've been in Bohol?
6 days.
6 days.
And 3 days left.
You have to go to somewhere else?
Yeah.
Yeah, Anda.
Anda?
We are going to Anda now.
Oh, Anda has lots of beautiful beaches.
Oh, you look like my son. Your son? You have a son?
Yeah, you look like my son.
Yeah, I met some guy.
Mm?
He asked me I'm a Filipino.
Yeah, you look like my son.
<laughs>
<laughs> Ah.
I have my son. His eyes.
Yeah.
Ah.
That's so cute.
Yeah.
My when he was baby.
<gasps>
Wow. Oh, so cute.
It's really similar when I was young.
Really?
<laughs> 닮았다 좀.
Yeah. Yeah.
어.
Look at this. Look at me, right?
Yeah, similar.
Oh, I cannot imagine that you're already 31.
So cute. Yeah. <laughs> Maybe your sons look like me. <laughs> When he grow up.
His future.
Yeah.
<laughs> 아이스크림. 와, 야, 여기도 파스타랑 rice ball이 있어. 야, 오레오 맥플러리도 있고.
뭐 먹을래? 코크 맥플러리?
도전. 도전. Medium.
Medium.
와, 이게 여기도 있네? 진짜 인기 메뉴인가 보다.
두 개?
어. <laughs> 도전! 두근두근 콜라에 빠진 아이스크림은 과연 무슨 맛?
맞습니다, 맞습니다.
과연 무슨 맛?
거품이 일부 있어요.
오, 궁금해. 아, 진짜 상상도 안 가. 비주얼은 좀 끔찍해.
네, 이상한 맛은 아닌 것 같은데.
어, 괜찮아. 내가 아는 맛이야.
어,
콜라 맛 뭐뭐, 콜라 맛 뭐뭐.
맞아. 그런 거야.
그냥 콜라 맛이야. 콜라에 약간 밀크 맛 나고 초코 들어가고 여튼 그렇다.
그냥 먹을만하다.
근데 두 번 먹고 싶진 않다. <laughs> 자기가 우리 엄마한테 콜라 아이스크림 보여드렸대.
야, 지금 엄마가 두 명이에요. 우리 엄마, 형 엄마.
저 카톡 내용 좀 보여주세요. <laughs> 핸드폰이 없어서 다혜가 우리 엄마한테 생존 신고하고 있어.
형훈의 어머니? <laughs> 우리 엄마. <laughs>
<laughs> 엄마 두 명.
아, 너무 웃겨.
지금 배터리 없어서 충전해야 돼. 우리에겐 폰이 하나밖에 없어서 내비를 보려면 해야 돼.
아, 30% 되면 갑니다.
응.
지금 23%야. 이제 건들면 안 되겠다.